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어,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또 오후 예배에 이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가족들에게 시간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업 시작하기 전에 성경책 그리고 교회에서 드린 이 유인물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난주에 제가 정해 드리셨죠? 입금이. 자, 입금이 자기가 입금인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입금이는 오늘 수업을 잘 이끌어갈 수 있기를 부탁드리고요. 또 옆에 칭찬이 입금이가 잘할 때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성김이 입금이가 부탁하는 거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두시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공부한 것들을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구약 성경은 영어로 Old Testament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왜 구약 성경이 서른아홉 권이냐? 여러분들 한번 설명해 보십시오. 네, 잘 설명하셨습니다. 예, 올드라는 글자가 세 글자고 Testament 글자가 아홉 글자라서 총 서른아홉 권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신약 성경은 몇 권이라고요? 스물일곱 권입니다. 이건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왜 신약 성경은 서른아홉 권이 아니냐? 문명이 발달되어져서 곱셈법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삼, 구, 이십칠. 자, 구약과 신약이 몇 권인지 이번에 칭찬이가 가족들에게 한번 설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십 초 드리겠습니다. 맞추셨나요? 예, 우리 칭찬이 자기에게 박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화면 저 한번 비춰주시고요. 자, 지난주에 우리 박수를 가르쳐 드렸는데 박수 칠 때 상대방을 격려하는 박수가 짝짝 칭찬 이렇게 했거든요. 우리 칭찬이 자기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짝짝 칭찬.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꼭 공부했는 거 이번에는 슬라이드 십오 번을 한번 볼까요? 네, 우리 기억하시죠? 오, 십이, 십이. 구약 성경은 역사서 크게 열일곱 권이 있는데 그거를 두 개로 열람실을 나누면 율법서 다섯 권이 나는 모세오경책, 창출, 레, 민, 신명기까지 책이 있고 여호수아부터 역사서의 마지막 책이 열두 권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욥기부터 시작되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다섯 권의 책이 있고요. 대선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까지의 다섯 권의 책과 호세아부터 시작하는 열두 권의 책이 말라기로 끝나게 됩니다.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오, 십이, 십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오, 십이, 십이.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구약의 사건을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각 방에 무슨 책이 있는지 열람실을 보니 여러분들 화면이 보이시는 이 책들이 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 책을 한 권씩 한 권씩 배워나갈 것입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 우리가 이 구약의 역사는요, 십칠 페이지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고속도로가 이렇게 연결이 돼요. 어떤 고속도로냐면 창세기부터 에스라는 역사의 스토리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 그 중간중간 시가서라는 휴게소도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대선지서, 소선지서라는 휴게소에도 들어갔다가 나온다는 겁니다. 구약은 그런 구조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구약 이십오 그림을 보시면 이 고대 근동의 지도가 이런 모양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림 그리는 거 설명드렸죠? 왼쪽에 큰 범선이 하나 닻을 내렸는데 그 닻이 애굽이라는 지역에 지금 정박을 했습니다. 근데 그 정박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선원이 물에 빠졌어요. 살려달라고 손을 이렇게 뻗었는데 그게 바로 손가락 부위를 가르치는 저기 홍해 지역 에돔 글자 밑에 있는 V자 모양입니다. 그리고 에돔 글자 위쪽에 보면 풍선이 하나 매달렸는데 풍선에 실이 매달렸고 그 풍선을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게 붙들고 있는 큰 돌멩이가 있다. 그래서 요단강 그리고 사해바다 그리고 갈릴리 바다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그림에 보시면 더듬이가 길게 뻗었는 앗수르로 뻗어 있고 하나는 시리아로 뻗어져 있는 두 더듬이가 있는데 그런 큰 벌레가 있는데 범선하고 부딪힐 것 같죠. 자, 큰 범선하고 부딪힐 이 벌레의 위쪽에 있는 앗수르를 향하는 그 강줄기는 티그리스 강이고 시리아부터 내려오는 갈대아까지 내려오는 그 물줄기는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여러분들 티그리스 문명, 유프라테스 문명이라고 세계사 시간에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물줄기가 어디에 합류되느냐? 지금 그 벌레의 몸통을 가리키는 부분, 예, 벌레의 몸을 가리키는 그 부위가 바로 페르시아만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지난주까지는 여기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의 시작부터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교재 가정에 있는 교재 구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구 페이지. 자, 여러분들 화면 보십시오. 창세기는 크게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인류의 시작을 다루는 사건과 그리고 민족의 시작을 다루는 사건이 있습니다. 인류의 시작을 다루는 사건에는요, 대표적인 사건 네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창조, 타락, 홍수, 민족들. 자, 옆에 사람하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창조, 타락, 홍수, 민족들. 요게 십일 장까지의 사건이고 십이 장부터는 네 명의 대표적인 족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예, 아브라함, 그의 아들 두 번째 이삭, 세 번째 이삭의 아들 에서 말고, 에서는 예, 그 장자의 명분을 팔았잖아요. 누구죠? 야곱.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야곱이 가장 총애했던 채색 옷 입었던 사람, 예, 요셉. 다시 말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사람이 이 십이 장부터 창세기 오십 장의 중심 주인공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를 역사의 주인공으로 세우셔서 역사의 무대에 올려놓으셨어요. 오늘 우리는 과거의 역사의 주인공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한 것을 보면서 우리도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엑스트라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인류의 첫 시작은 하나님께서 먼저 창조하셨는데요. 저를 한번 비춰주시겠습니까? 자, 창조. 자, 여러분 창조는 제가 지난주에 모션 딱 가르쳐주고 끝냈는데 기억나세요? 하나님이 행성을 만드셨잖아요. 행성은 보통 동그랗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큰 공을 이렇게 여러분들 머리 위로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머리 위에 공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걸 뭐라고요? 창조라는 겁니다. 이제 소리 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창조. 잘하셨습니다. 자, 네 가지 사건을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면 사람들이 하나님이 창조한 것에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타락을 합니다. 타락은 한순간이에요. 먹는 순간 타락했어요. 타락. 그냥 여러분들 그냥 뚝 떨어지면 되는 겁니다. 자, 창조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타락. 자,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기회를 줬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가는 곳곳마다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가 점점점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가만둘 수가 없어서 노아에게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지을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결국 방주문을 백이십 년 동안 기다렸지만은 노아의 가족들만 타면서 방주의 문은 닫히게 됩니다. 자, 이제 물이 차오릅니다. 홍수, 홍수, 물을 그냥 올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가슴 높이까지 이렇게 손을 올려주십시오. 자, 홍수. 자, 지금 세 가지 했습니다. 창조, 타락, 홍수. 자, 홍수 위에 노아는 방주문을 열고 나옵니다. 그리고 방주문을 열고 나와서 민족들이 뻗어져 나갑니다. 자, 여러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이렇게 문이 쫙 열리잖아요. 근데 문을 어떻게 여느냐?
손등을 부딪히 주십시오. 손등. 손등을 부딪힌 상태에서, 손바닥 아닙니다. 손등이 부딪힌 상태에서 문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립니다. 민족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지금까지 동작 연결하겠습니다. 시작. 창조, 타락, 홍수, 민족들. 이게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사건입니다. 그러면 창세기 일 장의 사건을 이제 다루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여러분들 성경책 한번 보십시오. 일 장 일 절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가끔 길에 보면 전봇대에도 이런 글자 붙어있는 찌라시, 뭐 시링지를 보셨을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디자이너이시고 설계자이시고 또 건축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은 하나님의 지문이 찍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지문을 찍힐 만큼 섬세하게 지으셨는데 뭐로 지으셨다 얘기하죠? 사람과 짐승 외에는 다 말씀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육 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땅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 믿을 수 있습니까? 이거를 못 넘어가는 분들은요, 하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예수님을 통해서 일으켰는 것도 믿지 못하고요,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서 몸에서 태어났다는 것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성경은요, 과학책이 아닙니다. 인간의 그 지식의 한계성으로 과학이 발달되어져서 창조의 어떤 계획들을 조금씩 우리가 발견할 수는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말하는 창조론자들의 얘기들입니다. 그런데 과학으로 밝혀지지 않는다 해서 창조의 지식이 틀리냐? 그건 잘못된 믿음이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참 오묘롭게 창조를 하셨는데요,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쉬셨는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는요, 하나님께서 공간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은 그 첫째 날부터 해당되는 것, 둘째 날부터 해당되는 것, 셋째 날부터 해당되는 것을 서로 매칭을 시켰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한 말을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교재 십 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피티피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네 가지 사건과 네 가지 사람을 얘기했는데요. 자, 첫 번째 보면 뭘 만들었죠? 그림을 보시고 맞추십시오. 예, 빛이십니다. 빛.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교재에 궁창과 물입니다. 셋째에는 땅과 식물을 만드셨습니다. 넷째 날에는 해, 달, 별, 다시 말해서 태양계를 만드셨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뭘 만들으셨죠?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에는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그 빛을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해달별을 넣었고, 하늘의 위의 궁창과 하늘 아래의 궁창을 구분해서 그 하나님이 하늘에는 새가 날게 했고 하늘 아래에 있는 궁창에는 다시 말해서 물고기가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 하나님이 육지를 묵과 드러나게 했는데 그 육지에 땅이라고 칭하시고 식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에는 그 식물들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또 동물들을 하나님이 흙으로 빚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렇게 여섯째 날에 특별히 우리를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우리만 동물하고는 다른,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유일한 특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특별히 아담에게는요, 인간의 대표 자격을 줘서 온 세상의 모든 물체들의 이름을 직접 지어주는 권한도 줬습니다. 이만큼 권한을 줬으면 최소 한 가지 정도의 규칙은 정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선악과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이 에덴에 있는 나무 중에 선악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마라. 보통 사람들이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었냐 따집니다. 이것만 없었으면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않았을 거 아니냐. 그건요, 참 교만한 말입니다. 우리가 많은 걸 다 누릴 수 있는데 최소 한 가지 정도 규칙을 지키라는 건요, 그건 무리한 부탁이 아닙니다. 오히려 뱀에게 사단이 들어갔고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했던 그 뱀이 하와에게 다가가지고 하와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이걸 먹는 날에는 너희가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유혹을 했습니다. 인간의 선악과 때문에 넘어진 게 아니라 인간의 지나친 욕망, 정욕이 결국 인간을 넘어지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악과를 통해서 한 가지 영적 진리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본분을 지켜야 합니다. 성도는 성도의 신분을 지켜야 되고 목회자는 목회자의 직분을, 신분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거를 벗어나는 순간 타락하게 되는 겁니다.
이 타락의 결과는 얼마나 큰 고통이냐면요, 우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과 단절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났는데도 에덴이 기쁨의 동산인데 두려움의 동산이 된 겁니다. 기쁨이 사라졌어요. 두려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두려운 거예요. 나중에 더 두려움이 더 죄를 짓게 되면요, 양심이 마비됩니다. 양심이 마비되면 하나님이 없어도 없는 줄 모르고 영혼이 피폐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실 때 하나님 앞에서 단절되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이 에덴 동산에 주시는 우리에게 교훈인 줄 믿습니다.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에 가보면 그 여러분들 아담과 또 하와 그리고 사단과 하나님과의 그런 모습을 대결하는 그림들이 나옵니다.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인간은요, 결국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입니다. 뱀이 하나님께 나중에 책망을 들으면서 너는 평생 흙 먹고 살 거라고 책망을 들었죠. 그리고 흙 먹는 존재가 뱀만 해당됩니까? 아닙니다. 창세기 오 장에 가보십시오. 사람들은요, 제일 오래 산 사람이 있는데 몇 살이죠? 예. 어떤 사람은 느부갓네살이라 그럽니다. 예, 네 살 아니죠. 예. 예, 자, 몇, 몇 살이라고요? 므두셀라. 예, 맞습니다. 구백육십구 세 므두셀라. 자, 근데 이 므두셀라가 오래 살았지만 결국은 죽었다는 겁니다. 그도 결국 흙으로 돌아갑니다. 아담의 이름이 있듯이 붉은 흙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 결국 영혼도 선악과 사건 이후에 죽게 되어졌고 육체도 결국 죽게 되어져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이 우리에게 이 죽음의 문제를, 영적인 죽음의 문제와 육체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줄 문제를 하실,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게 바로 뭐죠? 복음입니다. 복음. 여러분들 성경에 제일 먼저 기록되어진 복음이 뭔지 아십니까? 창세기 삼 장에 나옵니다. 원시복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함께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이 여자들의 후손들은 태어나면 뱀을 싫어해가지고 뱀 잡아먹고, 그리고 뱀은 사람들에게 안 잡아먹으려고 사람들의 발꿈치를 문다, 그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는 순간 사단의 머리는 박살날 것이란 거고, 예수님은 삼 일 동안 경미한 십자가에서 부상을 입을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이게 원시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죄를 우리에게 전가시키지 아니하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언약의 약속을 믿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창세기 오 장까지 사람들은 자기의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결혼을 하니까 거기서 막 고대의 용사들이 태어나고 자기 용사들은 힘이 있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고 이게 나라가 엉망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노아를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창세기 육 장을 한번 보십시오. 그 세상을 뭐라고 얘기하시냐 그러면요, 세상을 한탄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이 사람들이 죄를 짓는 걸 보고 창세기 육 장 육 절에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했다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결국 하나님은 비로 온 세상을 심판하기로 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는데요, 백이십 년 동안 순종했어요. 여러분, 일, 이 년 순종하는 것도 어려웠는데 사람들이 옆에서 수군거려요. 그 당시에는요, 우리가 대기권 바깥에 수권이라는 지구의 성층권 바깥에 물로 된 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층이 홍수 사건 전까지는 있었는데 홍수 사건 때 하늘에서 사십 주야 비가 내리면서 그게 파괴되어지고 하나님이 궁창 아래 물을 가두셨는 지하 해저에 있는 산맥 그 안에 있는 물들, 그거를 터트리시면서 사십 일 만에 밤낮 비가 오면서 온 세상이 물바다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전에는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는데 노아 홍수 사건 이후부터는 수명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이 과학적인 근거가 되겠습니다. 노아는요, 그러면 배를 어떻게 지었죠? 노아가, 노아가 인부를 고용해서 지을 수도 있었을 것이고 가족들 아들 셋이 있으니까 네 명이 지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노아 혼자서 백이십 년 동안 이 큰 배를 지을 수 있었느냐? 실제적으로는 누군가의 도움을 품삯을 주고 일을 했을 것이란 겁니다. 노아의 배의 사이즈는요, 미식 축구장보다 조금 더 큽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십일 페이지를 보십시오. 자, 근데 제가 이 방주의 사이즈를 한번 그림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큰지요. 자, 이건 우리가 다 얘기했던 거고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 다룰 내용이 아닌데, 예.
잠시만요. 제가 원하는 내용이 안 나오네요. 아, 잠시만요. 그러면 제가 그냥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고 얘기하시겠습니다. 자, 백을 좀 해도록 하겠습니다. 백 좀 해주세요. 자, 노아가 가로가 백삼십오 미터인 배를 만들었어요. 백삼십오 미터. 믹시 축구장보다 조금 더 깁니다. 그리고 높이가 세로가 이십이 점 오 미터입니다. 그리고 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층으로. 그리고 창문은 마지막 삼 층에 하늘로만 향한 창문이 개방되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나무는 목선으로 되어져 있어서 자그마치 무게가 만 팔천 톤 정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그 안에 실릴 수 있는 무게의 양은요, 사만 삼천 톤까지 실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십칠일 날 하늘에서 비가 내렸고요. 아, 노아가 육백 세 되는 해에 방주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언제 나오게 되냐면 그 다음 해 이월 이십칠일 날 그가 마른 땅이 되어졌을 때 나옵니다. 물론 이제 배 안에서 비둘기도 보내고 까마귀도 보내죠. 근데 까마귀는 안 돌아와요. 근데 나중에 비둘기가 뭘 물고 오는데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옵니다. 왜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오느냐? 감람나무는요, 저지대 그 물이 있는 곳에서 자라는 풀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물이 다 빠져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식물학적으로도 노아가 그걸 알게 된 것입니다. 자, 온 세상을 덮었던 그 눈물, 그 물은요, 하나님의 그 아픔, 한탄했던 눈물이 아니겠느냐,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셨다가 사십 주야를 비를 내리면서 쏟으셨던 그 하늘의 하나님의 눈물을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한탄하게 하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직육면체 방주를요, 대전에 가면 한국해사기술연구소라는 해양연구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십분의 일 사이즈로 배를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실험을 했어요. 여러분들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창조론에 대한 분들의 기사들 중에 김명현 박사님 유튜브 내용을 한번 다 보십시오. 굉장히 설명을 잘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이 사람들이 오십분의 일 사이즈로 들어간 이 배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사십삼 미터나 되는 그 높은 파도에도요, 이 배가 뒤집어지지 아니하고 전복되지 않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무리 세상의 그 파도가 크게 쳐도요, 사십삼 미터 되는 파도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구조 안전성에 있어서나 복원 안정성에 있어서나 파랑 안전성에 있어서 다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결국 노아의 방주는요, 지금도 터키 국경지대 그 빙하 속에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은 국지적인 홍수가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한 홍수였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사건까지 얘기했습니다. 창조, 그리고 사람들이 선악과를 먹으면서 타락, 그 다음에 물이 올라와서 홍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노아가 방주문을 열고 나와가지고 하나님께 첫 예배를 드렸더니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아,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여러분들 가끔 비온 뒤에 하늘, 맑은 하늘에 무지개가 보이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사실 우리가 분수 앞에 가도요, 무지개는 보입니다. 빛의 각도가 물에 비칠 때에 항상 그 물 각도를 잘 조절하면 무지개를 항상 볼 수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요, 무지개의 언약을 우리에게 항상 보여주시기 위해서 항상 볼 수 있는 무지개를 통해서 그 언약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노아가 이제 농사를 지었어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온 세상이 다 거름이잖아요. 농사를 지으면 얼마나 잘 되겠습니까? 포도주를 여러분들 담았습니다. 포도 농사가 잘 됐어요. 근데 그거를 먹고 인사불성이 된 겁니다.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옷을 벗고 있는 장면을 둘째 아들 가나안의 아들 함이 본 겁니다. 여러분, 함, 셈, 함, 야벳, 노아의 아들이 셋이잖아요. 함이 본 거예요. 근데 아버지의 그 허물을 아들이 봤으면 눈을 감고 자기 옷을 덮든지 아니면 이불을 가지고 와서 아버지를 호디불로 덮어드리든지 해야 되는데, 셈과 야벳에게 가서 아버지, 아버지 거 그러면서 막 아버지를 우습게 말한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죄를 짓고 또 하나님 홍수 심판했는데 또 그 아들이 죄를 짓는, 그리고 또 의인이었던, 당대 의인이었던 노아가 술에 취해서 아들이 죄를 짓게끔 하는 게 인간의 연약함이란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불가항력적인 인간의 연약함을 결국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셨는데, 그 이후 사건부터 하나님이 짐승을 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짐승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채식주의였는데 그 다음부터 육식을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어주신 것처럼 함이 잘못한 것을 누가 덮느냐? 셈과 야벳이 뒷걸음질 쳐가지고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상대방, 연약한 상대를 덮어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노아의 식구들 중에 함이 이제 아버지에게 미움도 받고 또 이제 집을 나갔습니다. 이후에 그래서 점점 뻗어나가는데 함의 손자 중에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니므롯. 이 니므롯이 어디를 가느냐면 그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벨론 탑을 쌓았던, 바벨탑을 쌓았던 시날 평지로 갑니다. 그 시날 평지에 가서 누가? 니므롯이 바벨탑을 쌓은 겁니다. 여러분, 바벨탑은 하나님의 저주의 심판을 받은 건물이지 않습니까? 인간이 볼 때는 화려한 건물일 수 있지만 사람이 백 미터, 오백 미터, 천 미터의 어떤 건축물을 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떤 공적인 일들은 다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교회를 화려하게 멋지게 짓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교회를 드러나기 위한 것이 되어버리면, 어느 목회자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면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 바벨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의 뜻이 뭐라고요? 혼돈입니다. 이 바벨을 짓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급하셨으면 직접 하늘에서 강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들을 서로 섞이게 하는 겁니다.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냐 했는데 뭐 다른 거 막 주고 망치 달라는데 칼 주고, 그러니까 일이 안 되는 겁니다. 결국 그들은 서로 속이 상해가지고 민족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방주에서 나온 민족들이 점점 한 곳에 모여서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민족들을 흩으셔서 세상을 창대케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결국 바벨탑 사건은 중간에 중단되고 맙니다. 하나님이 흩으셨던 언어는, 외국어는 언제 다시 또 회복됩니까? 여러분 잘 알지? 사도행전 이 장에 와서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나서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가 혼잡게 된 이 문제, 우리 인생의 혼잡한 문제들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관계의 벽도 허물어질 것이고 지역의 벽도 허물어질 것이고 마음의 벽도 소유의 벽도 허물어질 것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셨던 것이 바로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일에 전심전력하는, 기도를 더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